안녕, 라붐 시클릿 TV 작가 김상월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남의 뒷담화, 험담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아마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이런 남의 험담, 뒷담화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있노라면 불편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들은 어떤 특정한 부류라던가 어떤 특정인을 미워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상대를 가리지 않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한참 이렇게 듣다 보면 과연 이 사람은 딴 데 가서 나를 뭐라고 얘기를 하고 다닐까 하고 궁금해질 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남 욕하는 사람들을 우리 비난하기 전에 그들의 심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솔직히 내 라인 바뀌고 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신경조차 쓰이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불편할 일도 화날 일도 없겠죠. 하지만 이 사람은 다 좋은데 남 험담하는 게 너무 불편해. 혹은 자주 만나게 되는 가까운 사람이라면 우리가 그 사람의 마음도 한번 들여다보는 게 또 지혜로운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가까운 사이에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불편해서 영상 또 클릭하셨잖아요. 오늘은 그 사람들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상대를 이해하기 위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영상 클릭하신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영상 또 시작하기 전 사랑의 빔타임 갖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정성 가득한 사랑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남을 험담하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 중 그 중에 첫 번째, 자기 자신에게 불만투성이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가정생활, 사회생활, 그리고 자기 자신한테 불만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남을 험담한다는 건 사실 상대가 잘못됐다기보다 오히려 자기 자신한테 충족하지 못하고 불만이 많은 경우가 대다수예요. 이는 내면 아이와 굉장히 연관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피아노를 너무 배우고 싶었었는데 불우한 가정환경 때문에 피아노를 배우지 못한 소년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소년은 피아노를 배우지 못한 가난한 환경, 자신의 욕구가 눌린 채로 성인이 됐어요. 한 가정의 가장이 되었고 피아노는커녕 먹고 살기에 급급해서 의무와 책임감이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사회에서 친구를 만나게 됐는데 귀티나는 명품 옷에 피아노를 정말 예술로 칩니다.
이 친구를 자주 만나면 만날수록 그 멋졌던 친구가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자꾸 비교가 됩니다. 치유되지 않은 내면 아이가 자꾸 투사가 되고 분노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험담하기 시작해요. 그렇게 험담하고 깎아내림으로써 자신의 불만을 해소합니다. 그랬더니 순간 기분이 좋아집니다. 마치 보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허상이고 착각이죠. 이렇게 자신에게 불만이 많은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부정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공감 능력도 떨어지고 이해력도 부족하다 보니 시야는 더 좁게 되는 거죠. 같은 상황, 같은 환경에서조차 자신만의 해석을 해버리게 되니까 상대를 고려하지 못하게 됩니다. 남 험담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그 두 번째, 자신에게 불만이 많다 보니 열등감이 심하다. 어떤 사람을 험담할 때 이 사람은 상대방한테 열등감이 굉장히 심해요. 공통적으로 이들은 되게 찌질하고 잘 안 풀리는 상황에 놓여있기 때문에 잘난 누구를 끌어내리면 자신이 위로 올라간다고 착각을 합니다. 열등감이 아주 심한 거죠. 세 번째, 질투심이 강하다. 이 세 번째가 가장 키포인트인데요. 이 질투심으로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무척 괴로워합니다. 질투심은 사실 이기고 싶은 마음 혹은 지나친 욕심, 승부욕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을 비교할 때 드러나는 이 질투심은 색깔이 좀 다릅니다. 자신의 노력은 전혀 하지 않아요. 특이하게도 자신과 격차가 많이 나는 사람은 질투하지 않아요. 자신과 비슷한 사람, 이런 사람들한테 경쟁의식을 품는데 여기에서도 자신이 더 노력하고 더 나아져서 위로 올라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흉을 보면서까지 자신의 아래로 깎아내리는 거죠. 자신이 노력해서 실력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상대를 왕따시키고 집단에서 소외시키고 거기에서 내 편이 많다, 내 편이 늘어났다고 생각이 들면 본인이 승리했다고 믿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성격 상상이 되시죠? 목소리가 크고 상대방의 의사 무시하고 자신의 주장만 합니다. 당연히 대화에 매너가 있을 리 만무하겠죠. 심하게는 육체폭력과 똑같다는 언어폭력, 즉 욕을 하면서까지 상대를 제압하려고 드는 겁니다. 그렇게 자잘한 내 편이 늘어났다고 판단이 되면 비난했던 그 질투의 상대를 자신이 이겼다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전문용어로 허상이라고 하죠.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처럼 기세등등해지고 기쁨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승리가 아니라는 걸 본인 스스로는 알잖아요. 승패의 여부와 상관없이 본인은 여전히 초라한 마음을 떨쳐버릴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열등감이 심하고 자존감이 아주 낮아요. 모두 아시겠지만 자존감은 타인과의 비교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남들에게 인정을 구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발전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남을 깎아내리기만 하다 보니 뇌는 점점 쇠퇴해가고 썩은 에너지만 돌게 되니까 인생이 재미없어, 꿈이 없어, 이런 지경이 되는 거죠. 세상에 얼마나 재미난 일이 많고 얼마나 배울 게 많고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남 욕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세요. 제가 소름 돋을 정도로 감동받았던 글귀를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라붐 시클릿TV 지난 영상 중에 론다번의 시크릿이란 책을 바탕으로 두 편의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바가 있는 글귀입니다. 누군가 불평하는 상황, 누구를 비난하는 상황에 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시작합니다. 이때 그 사람의 불평을 듣거나 집중을 하거나 그 사람을 동정하고 동의를 하게 되면 그 순간 그 불평하는 상황이 당신에게 오도록 끌어당기는 행위입니다. 남을 험담하는 사람 있습니다. 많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험담하는 걸 내가 들어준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이 되나요? 그 사람이 바뀌나요? 절대로 아닐 겁니다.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건 이 험담에 내가 조금이라도 호응을 한다면 내 말은 바람을 휙 타고 어느새 그 험담을 그 친구가 아니라 내가 했다는 오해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함께 일하던 직원이 있었어요. 그 직원은 험담 대마왕이었습니다. 자기 친구도 욕하고 선배도 욕하고 심지어는 사장님 욕, 손님 욕. 그러던 어느 날, 와, 더 이상은 못 들어주겠는 거예요. 더 이상은 들어주기가 힘들었어요. 쉬지 않고 불특정 다수인을 험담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 손님이 너 돈 벌게 해주는 거잖아 라고 하고 싶었지만 말 한마디 거들어주면 또 더 신이 나서 더 많은 험담을 할 걸 알기에 꼭 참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사람 안 보고 살 거 아니면 욕하지 마. 앞에서는 말도 안 되는 허세를 부려도 그걸 다 맞춰주고 사적으로 만나서 친구 맺고 밥 먹고 술 먹고 선물 주면 냉큼냉큼 받아가면서 왜 뒤에서 험담을 하냐고요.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법칙인 이 끌어당김의 법칙, 여기에서도 당연히 적용이 됩니다. 지금 험담하는 그 친구, 지금 그 욕을 그 친구가 듣는 게 아니죠. 지금 욕을 하고 있는 그 사람 자신에게 그 나쁜 욕, 나쁜 상황이 부메랑처럼 자기 자신한테 다시 되돌아온다고요. 그뿐인가요? 그 얘기를 착하게 들어주는 여러분들한테도 끌려오게 된다고요. 남 험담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지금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그 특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그 험담의 그 얘기에 동의나 동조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가 어린 시절 한의원을 하는 친척집이 있었어요. 그 친척들이 오면 식구들 몸에 은은하게 한약 냄새가 나더라고요. 저는 그 냄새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또 치킨집을 하는 집도 있었는데 그 식구들 몸에선 또 치킨 냄새가 나더라고요. 게임 중독에 빠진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를 맹신하던 한 친구는 결국 그 친구를 따라 게임 중독에 빠져서 일상생활조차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몸에선 어떤 향기가 나시나요? 어떤 향기를 원하시나요? 타인의 험담을 들어주는 일이 가족애도 아니고 친구의 의무도 아니고 의리도 사랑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빨리는 일이고 그 사람의 색깔과 향기를 나에게 스미게 허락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에게 자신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라붐 시크릿TV 지난 영상 중에는 내 마음 다스리기, 운공부, 돈공부, 인간관계, 명상, 걷기 운동, 독서, 내 삶의 진동을 나쁨에서 좋음으로 옮겨갈 수 있는 좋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꼭 찾아보셔서 삶의 퀀텀 점프 찾으시고 값진 인생 되시길 기원합니다. 우주상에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특별한 여러분, 여러분들은 언제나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최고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평화로운 하루 되세요. 안녕.